이렇게 여러분이 앉아 계셨던 자리에서 저는 수업을 듣고는 했었는데요. 이렇게 삼 일 연속 그리고 결승전까지 이렇게 어, 너무나 큰 영광을 누릴 수 있게 해주셔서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팬텀싱어 제작진 여러분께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늘 이 아름다움, 저희가 정말 아름다움을 탈탈 털지 않았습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능했던 건 저희 뒤에 있는 팬텀 밴드 오케스트라 선생님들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프로그램들 다 음악 해주시는 분들이고요. 그래서 저는 정말 너무 영광이고, 저는 사실 여러분도 제 윈드밀을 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저는 오늘 죽어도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동준 씨 돌아가시면 안 되고요. 계속 좋은 무대 많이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삼 년 후에 루나 꼭.
아, 네, 알겠습니다. 삼 년 후에 이준환 군이 졸업하면 우리 또 그때 삼 년 후에 꼭 무대에서 같이 슈퍼문 루나 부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 옆에 권성혁 씨.
네, 안녕하세요. 권성혁입니다. 어, 네, 여러분 어, 정말 너무 감사하고요. 오랜 시, 시간 동안 함께했던 저희들이 같이 무대에 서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감사하고 모든 분들께 감사하고요. 어, 무대 만들어주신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팬텀싱어 만들어주신 제작진 여러분들, 우리 김영민 피디님 너무 감사하고요. 또 밴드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께 진짜로 어, 모든 마음 다 담아서 너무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 옆에 우리 같은 우리 제주고 씨, 고은성 군. 네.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배우 고은성입니다. 어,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어, 사실 뭐 저희가 대단한 사람은 아니고 우리 다 똑같은 사람들이잖아요. 단지 무대 위에서 이렇게 짧은 시간 동안 노래를 하는 순간에는 이렇게 많은 분들께 박수를 받고 정말 행복한 시간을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여러분들 때문에 무대 위에서 너무 행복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항상 모두가 건강하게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 우리 모두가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 옆에 눈망울이 아름다운 남자, 백형훈 씨. 저는 같은 수원 백씨입니다. 네.
네, 백씨도 하나입니다. 백씨 손 드시, 죄송합니다. 저는 이제 오늘 마지막이니까 조금 길게 얘기를 해도 될까요?
아, 네, 그러세요.
제가 좀 진솔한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요. 어, 할까 말까 고민했는데 하고 후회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제가 최종 십이 인에 들었을 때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백형훈은 실력이 안 되는데 어떻게 십이 인에 들어간 거냐. 얼굴로. 근데, 아니, 잠시만, 그래서 그런데 어, 지난 부산부터 대구 그리고 오늘까지 콘서트를 보셨던 그리고 팬텀싱어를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이 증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들만하죠?
아니, 누가 백형훈 씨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까?
감사합니다. 어, 근데 어, 저뿐만 아니고 여기 십이 인 그리고 삼십이 인 그 예상을 받던 모든 싱어들이 다 실력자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격려와 응원, 사랑이 있어야 저희가 계속 활동할 수 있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앞으로 계속 많이 사랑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응원해주세요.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 고은성 권세정 씨가 저기 백형훈 씨를 데려가지 않았다면 루나는 백형훈 씨랑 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에요.
훈정이 형도.
Luna tu, quanti sono i canti che risuonano così verde attraverso i secoli, a solcare il cielo per raggiungerti, corpo per poi finché non
Vivo perché il loro senno spesso perdono, tocco gli sospiri ti spasi.
네.
죄송한데 빠지세요.
어, 여러분 한 가지 말씀드리면 루나는 항상 준비되어 있다는 거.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백형훈 씨 너무 좋은 말씀 잘, 잘 들었고요. 자, 우리 귀염둥이 김현수 씨.
네, 안녕하세요. 태어난 김현수입니다. 관상김씨고요. 네, 그, 제 첫 공연이 정말 그저께 했는데 이 삼 일이 정말 순식간에 지나갔어요. 마지막 공연도 정말 감회가 새롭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한 달여간 준비해왔죠. 한 달이 넘게 준비했는데 그 시간들이 마지막 곡을 부를 때 이렇게 주말처럼 이렇게 스쳐 지나갔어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정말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저희 음악을 사랑해주신 덕분에 이루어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팬텀싱어 모든 친구들 끝까지 응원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아, 다시 인사드립니다. 뮤지컬 배우 고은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또한 동신이와 마찬가지로 저희 또 모교에서 이렇게 공연을 삼 일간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저도 이제 이천이 년 때 여기서 오페라 콘치판투 때 하인 상을 했었는데 벌써 십오 년 전 얘기고 이렇게 또 무대의 주인이 되어 노래할 수 있게 되니 정말 감개가 무량하고요. 너무 와주신 분들, 박수 쳐주신 분들, 함성 질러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서울에서는 이제 갈라 콘서트가 마지막인데 글쎄요, 올해가 됐든 아니면 팬텀싱어 투가 끝나고 연합 갈라 콘서트가 되든 한번 또 다시 한번 서울에서 콘서트 가만있어요. 김영준 피디님 어디 계십니까? 저 피디님 백스테이지 계시죠? 네, 어떻게 연합 갈라 콘서트 네, 동그라미 그리겠습니다. 네. 제가 바로 옆에서 갈라 콘서트를 또 하도록 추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별이 씨, 영혼의 지배자.
오늘은 여자야.
감사합니다.
남자일 수도 있어요.
어...
오늘 현수 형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오늘은 너무나 뜻깊은 날인데 저에게도 너무 뜻깊고 사실 이제 저희 어머니 생신이세요, 내일이. 그리고 이제 이틀 전에 아버지 생신이셨는데 제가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다들 축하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 마음을 담아서
진짜 영혼 없네.
자, 그 마음을 담아서, 네, 그런 마음을 담아서, 네.
어떻게 영혼의 지배자 우는 거예요, 우는 거. 마음을 담아서 우리 다 같이 절 한번 올렸으면 좋겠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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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옆에 손태진 씨.
감사합니다.
사전에 허락을 받았습니다. 이 열기와 이 모든 것을 정말 고이 담고 싶어가지고 제가 핸드폰을 가지고 나왔는데, 네, 한번 비춰주시면, 그리고 여기 선생님들 같이 함께 여기 가운데서
관객석 좀 비춰주세요. 어. 혹시 여기서 초상권으로 뭐 이렇게 거실 분은 없죠?
아니, 얼굴
우리가 절로 올라가면 돼요.
네네.
네, 눈만 가리시면 돼요.
아니 여기를
그러니까 올라가.
이런 거 할 거예요.
네.
김현수 씨.
우리
뭐요? 앉아, 앉아, 앉아.
일렬도 잘 볼 수 있도록 저희는 있겠습니다.
모니, 모니터 스피커 위에 앉으면 딱 좋은 것 같은데?
다 나오나요?
동시 잡고 가세요.
완전히 앉아야 앞열이 나올 것 같아요.
완전 삼 층까지 나올 수 있도록. 네.
이거 단톡에 올려줘.
팬텀싱어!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단톡방에 올리겠습니다.
네, 그러세요.
인스타 누가 제일 먼저 올리는지 한번 봐주세요.
나 좀 줘. 나 올릴 게 없어.
이거는 김현수 씨가 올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여기 계신 분 다 대신 태그하셔야 돼요.
네, 한 분 한 분씩.
재밌어.
삼천오백 분 태그하셔야 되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뭐 또 할 말 없습니까?
아, 네. 어, 뭐, 마치 오늘 마지막 공연인 것처럼 어떻게 그렇게 되고 있는데, 아직 인천도 남아있고, 좀 남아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이 기운 그대로 받아서 마무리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옆에 멋쟁이 박동현 씨. 네, 귀엽습니다. 네. 평소에 이렇게 귀여운 노래만 시작하면 아주 열혈 락커가 되는 박동현 씨입니다.
감사합니다. 팬분들도 락하시는 것 같아요.
당첨! 감사합니다.
팬분들도.
감사합니다.
네, 목 다치신 것 같으시고요.
아, 락커신 것 같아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의 국민 락커, 시민 락커, 주민 락커 곽동현으로 나타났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그 시즌 일 첫 번째 첫 회부터 보셔서 알게, 알, 알고 계시겠지만 그 처음에 제가 나왔을 때 그 프로그램의 취지에 맞는가라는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뭔 저런 애가, 시커먼 애가 나와가지고 빨간 자켓 입고 음, 그랬었는데 음, 그랬었는데 어, 다행히도 그 모든 우려를 뒤로하고 그 제가 십이 인의 반열에 이렇게 오르게 돼서 네, 여기까지 오게 됐는데
맞아요. 이거 한번 모르시는 게 있는데 백종원 씨는 실력으로 뽑히셨고요. 박동현 씨는 얼굴로 뽑히셨어요.
네.
얼굴 한번 쏴주세요.
어, 아유, 감사합니다.
잘생긴.
아, 그래서 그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저를 예, 사실 이분이 없었으면은 저를 언급을 안 해주셨으면 없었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락커 하나 있으면 재밌어요. 우리 손혜수 선생님께서 직접 공연해 주셨어요.
열 명보다 한 분이 인기가 더 많으시고.
아, 네, 정말 예, 마음 깊이 감사를 드리고 아, 이렇게 열두 명이서 그 삼 일 연속으로 목소리가 나올까 굉장히 걱정스러운 예, 그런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아, 정말 신기하게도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성을 들으니 예, 힘이 나고 예, 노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남은 인천 공연도 잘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 옆에 미남 백인태 씨.
네, 안녕하세요. 테너 백인태입니다. 아, 저희가 사실 처음에 콘서트를 시작했을 때 과연 이 서울 삼 일을 무사히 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생각을 저희끼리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요. 여러분들의 그, 어, 성원으로 저희가 정말 무사히 한 것 같고, 또 저희도 저희 나름대로 정말 세 번째 콘서트라고 힘이 빠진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했습니다. 열두 명 싱어들에게 박수를 먼저 한번 드리겠습니다. 정말 그 콘서트가 어, 조금이라도 실수가 있어서 슬픈 분위기였으면 굉장히 저도 슬펐을 것 같은데 다들 너무 잘해준 것 같아서 정말 기쁘고 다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이 가장 자랑스럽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 옆에 눈썹 미남 유슬기 씨.
네.
아, 감사합니다. 어, 예. 육회 스르륵. 혀가 다 마비가 될 정도로 노래를 한 육회 스르륵. 네. 어, 저는 관객을 최우선으로 하는 성악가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뭘 할까 고민하고 고민하다가 어, 첫날은 제가 우리 열두 명 춤을 시켰고, 둘째 날은 제가 개인기를 시켰는데, 제가 다시 한번 우리 어, 관객 여러분들 함께하고 싶어요. Say 팬텀 싱어 멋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정말 이런 것도 생각해보고 밤새 한 열두 시간 동안 잠을 안 자고 고민했어요. 그래서 고민했던 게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저희들의 노래를 들으러 오셨잖아요. 사실 결승 이 차 때 저희가 불렀던 La Sete di Vivere라는 노래를 하고 싶었는데 어, 좀 저희가 사실 어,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왜 인기현상 인기 두 사람은 노래가 이렇게 없어? 너무 힘들었어요. 네. 아, 물론 다른 팀들 노래도 힘든데 저희가 하는 노래들이 유난히 저희들한테 너무 힘들어서 저희들이 이것만 하겠습니다라고 한 거거든요. 근데 좀 아쉬워서 제 입장에 여기서 La Sete di Vivere를 한번 혼자.
Sogno ancora di dividere questa sete che ho di vivere con te, sempre con te.
Vorrei fermare qui il tempo che verrà,
lasciare l'anima libera di andare, di te tornare di vivere questa sete che ho di vivere con te, questa sete che ho di vivere con te.
그래서 마지막에 우리 박상돈 씨.
네, 아, 일어서서 할게요. 네, 네, 저도 사랑합니다. 최강 바리톤 박상돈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결승전 이후에 이 무대에 다시 서게 될 수 있을까 정말 많은 생각을 했었는데요. 어떤 기분일까 정말 많이 생각을 하고 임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clears throat> 목이 메이고 동신이 한번 따라해봤어요. 이동신 씨 한번 따라해봤습니다. <laughs> 권정이 형인 줄 알아요. 네, 여러분과 이렇게 감, 같이 호흡하고 노래할 수 있고 이 모든 감정을 공유할 수 있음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더 진실된 음악으로 노래하는 성악가 바리톤 박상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또 곧 시작할 저희가 이제 팬텀싱어 시즌 원이었다면 시즌 투 팬텀싱어도 많은 시청 그리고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여러분 사랑에 계속 보답하고 좋은 무대, 좋은 노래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들 우리들 눈앞에 놓인 수많은 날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들 어떻게 재요 일 년의 시간 날짜로 계절로 매일 밤 마신 커피로 만남과 이별의 시간들로 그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을 어떻게 말해요 사랑의 것을 그것을 사랑 그것을 사랑 그것을 사랑 사랑으로 느껴와요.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을 그 많은 인생을 어찌 살아가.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들 인생의 가치를 어찌 판단을 하나. 누군가 진실을 알고 누군가 고통을 알고 또 다른 방법으로 죽은 이유들로 우리 인생을 위해 자 친구들과 함께한 일 년을 노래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들 우리들 눈앞에 놓인 수많은 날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귀한 시간들
어떻게 재요 일 년의 시간.
다 함께 노래 우리 인생을 위해 자 친구들과 함께한 일 년을 노래.
우리의 인생, 우리의 사랑.